뭐하냐? 뭐해?
전화 왔어요?
아이 씨발, 너 내가 이거 하지 말라 그랬지.
전화 때문에 했겠구나.
아, 뭐하는데 또. 아,
아,
<clears throat> 아, 뭔데?
짜장면이요.
아, 다행이야.
탕수육이랑 다음에 먹으라고요?
탕수육이 뭐야?
<laughs> 아니,
너 왜 그러냐 진짜.
형.
아, 너 왜 그래?
아, 형 그만해요.
와, 너 미치겠다 진짜.
형 말도 안 되는 걸로 이게 또 왈가왈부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지금 뭐가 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냐? 씨발아.
아니, 형 저 지쳐요 이제.
아, 나 이제 씨발. 아,
아, 나 진짜 지칠라 그래. 이게
내가 더 지쳐!
뭐라고요?
내가 더 지친다고!
아,
아이씨. 적당해! 적당해!
아니 내가 깨웠어요?
이게 뭔 개소리야, 씨.
전화벨 때문에 뭐야? 아이 왜 이래 또. 잘. 형,
그러니까 여기서 밥을 왜 처먹는 거야, 자꾸. 이유가 뭐야?
내가 이 자리를 좋아해서 그럽니다. 여기서 먹을 때 밥이 잘 들어가고, 나 요즘 스트레스 받아서 밥도 잘 못 먹는 거 알면서.
그럼 여기서 살아, 이 씨발아.
<laughs> 아니, 아니 형 말도 안 되는 걸로 진짜 왈가왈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.
아, 지랄 좀 하지 마, 좀. 왜 그러는 거야, 너.
아니 저번에 형이 깨우지 말라 그래서 이번에 안 깨우고 조용히 먹었잖아. 면치기도 제대로 안 하고. 내가 깨웠냐고. 전화 와서 전화벨 쌤 깼으면서.
아이고, 참. 온 세상 사람들한테 다 물어봐요. 이게 내가 잘못한 건지.
네가 잘못한 거야.
내가 깨웠어요?
아, 뭐 상황이 또.
아유, 진짜 무슨 상황이냐, 이게. 진짜 돌발 상황이네.
그러니까 여기에서 왜 짜장면을 처먹냐고.
아유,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말고, 진짜. 아니, 왜 그러냐, 진짜.
야, 이제 깨우지도 않고 짜장면을 처먹고 앉았네. 와. 참, 씨발.
저번에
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
여기서 나 먹었을 때 깨우지 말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안 깨운 것 뿐이에요. 면치기를 안 했다니까, 짜장면을 먹으면서.
아, 적당히, 씨발, 진짜. 어이가 없어.
탕수육이 얼마나 바삭바삭한데 지금 바삭바삭 소리도 안 내고. 아, 진짜.
확 대가리를 박살내버릴까 보다, 씨발. 바스락거리게. 아!
우왕좌왕 하지 마요.
아, 씨발. 머리 아파. 아, 진짜 머리 아파, 씨발.
나 진짜 체할 것 같아.
나 힘들어. 너 이러고 싶냐? 먹고 싶어?
말씀이 좀
내 옆에서 먹고 싶냐?
지나치시군요.
뭘 지나쳐, 씨발. 네가 지금 지나친 행동을 하고 있는데, 어?
동생 밥 한 끼 못 먹어서, 급하게 그냥 짜장면이랑 탕수육 좀 먹겠다는데,
그러니까 밥을 못 먹었으면 밖에서 드시라고요. 왜 여기서 먹냐고요, 자꾸.
춥잖아요, 밖에가.
아, 씨발, 진짜.
아, 형이 나가서 자요. 내가 먼저 먹고 있었잖아요, 형보다.
나가서 자야 된다고 내가?
<laughs> 내가 먼저 먹고
내가 먼저 자고 있었는데 왜
아, 형 먼저 자고 있었어요? 먹고 싶다면 그냥 먹고 싶다고 얘기를 해요. 아, 참, 사람 참, 진짜.
탕수육, 아, 일어나자마자, 아, 적당히 좀 해. 이제 안 하기로 했잖아, 그때. 안 한다며.
잘 기억해보세요.
아, 씨발, 어이없어서 웃음밖에 안 나.
안 한다고 약속하지 않았고, 안 깨운다고 약속한 적이 있어요. 오늘 안 깨웠잖아! 전화 와서 깬 거 아니야! 아우, 진짜.
하필 또 짜장면 처먹고 앉았냐. 씨발, 와, 존나 꼴보기 싫네. 왜 이렇게 사람이 가면 갈수록 이게 비호감이 되냐, 씨발, 이게.
그쪽보다 더 하겠어요.
아, 지랄하지 마.
<laughs> 아니,
아이, 미친 새끼야, 자고 있네. 여기서 먹는데 이게 호감이야?
자고 있는데, 뭐, 밥 먹고 있는데 그런 벨소리 틀어놓는 게 호감이야?
호감이야?
전화 오게 해가지고?
이게 뭔 개소리야, 씨발.
무슨 소리야, 아, 진짜.
난 자고 있는 건데. 난 내 방에서 자고 있는 거잖아.
나는 형 옆에서 짜장면 먹고 있는 거잖아.
그게 잘못됐다고요.
짜장면 먹고 있는데 옆에서 자고 있는 게 잘못됐다고요. 아, 뭐야, 이게.
이게 무슨 논리야, 씨발.
먹고 싶어요?
예. 일어났으니까 밥 먹어야지.
더 크게 대답하세요. 정중하게.
먹고 싶어요.
더
아, 근데 씨발 뭐 이거밖에 없잖아. 뭐 대단한 건 씨발 뭐 먹던 거 먹으라고 나보고.
지금 한 말 후회 안 하죠?
아!
진짜 후회 안 하죠?
뭐가 있는데.
내가 내 것만 시켰겠어요?
그럴 것 같아, 솔직히.
맞아요. 오늘은 이것만 시켰어요.
이 씨발, 아, 죽여버려.
와, 현재형의 스페셜 새우볶음밥 곱빼기.
나 또 볶음밥 먹고 싶은 거 또 어떻게 알고.
잘 먹겠습니다 했어요?
그럼 너 나한테 했냐? 아까?
뭘
했냐? 잘 먹겠습니다 했어?
잘 먹겠습니다.
나 자고 있는데 처먹었다!
내가 산 건데 누구한테 잘 먹겠습니다를 뭐 나 자신한테 거울 보고?
잘 먹겠습니다.
다시.
지랄하고 있네. 잘 먹겠습니다.
다시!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네.
<laughs>